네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butterfly pass 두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상태에서 이제 상대가 저한테 이제 제 오른쪽 팔 베이스를 죽이고 이제 오른발로 저를 넘길 건데, 이거를 이제 제가 패스를 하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. 이때 이 상태에서는 우선 제 중심을 낮춰야 돼요. 상대가 저를 sweep을 못하도록. 이때 양쪽 무릎을 좀 벌려주시고 최대한 엉덩이를 땅으로 붙이세요. 제 상체도 같이. 이 상태에서 제 오른손을 상대의 목깃이나 등 쪽 깃을 잡을 거예요. 잡고, 그리고 제 왼손은 상대의 발목깃을 잡을 거거든요. 상대 오른쪽으로 들어가서 발목깃 못 잡으면 발목이라도 잡아주세요. 이 상태에서 등깃 잡은 거는 이쪽으로 당길 거고, 발목깃은 시계 방향으로 돌릴 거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돌리는 건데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상태가 왔다. 상대 목깃을 딱 잡아주고, 그리고 제 왼손은 발 사이 들어가서 발목깃을 잡아주세요.
한 번만 찍겠습니다.
잡아주고 이제 시계 방향으로 상대를 돌려줄 거예요. 쭉 하면은 사이드 포지션을 점령할 수 있겠죠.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상대가 butterfly 자세를 취하면 잡고 잡고. 네. 첫 번째 동작 보여드린 거예요. 이제 두 번째 패스 보여드릴게요. 지금 이렇게 똑같은데요. 이번엔 제가 이 상태에서 상대를 누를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제 오른손으로 상대 왼손을 잡고 땅으로 누를 거예요. 이렇게. 상대가 왼손을 못 쓰게. 그리고 제 시선은 상대의 손을 잡은 쪽을 바라보세요. 얼굴로 상대 상체를 누르면서 눌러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제 왼손은 상대 오른발 바지깃을 잡아주세요. 바지깃을 잡고 밑으로 내려주세요. 이 발도 못 쓰게. 그리고 제 왼 어깨와 제 얼굴을 중심축으로 점프를 할 거예요. 상대 기준 오른쪽으로. 이 상태에서 목 제압해주고 사이드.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
이 상태에서 상대 팔 제압 눌러주고 왼손으로 바지깃 잡아주고 목 제압해주고. 네. 제가 처음에 두 가지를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보너스로 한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. 상대가 지금 보통 이 자세에서 시작을 하는데요. 제가 제 오른발을 세울 거예요. 이쪽으로 와서 제 오른발을 세워줄 거예요. 이렇게 세워주고 이거를 밀어줄 거예요. 이렇게 이 자세에서 이렇게. 그리고 제 왼손은 상대 바지깃 잡아주고 눌러주면서 왼발 백스텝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이 상태에서 잡고 밀면서 백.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. 세우고 왼손은 상대 바지깃 잡고 밀어주면서 왼발 백스텝. 네, 오늘은 이렇게 butterfly pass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다음 시간에 다른 기술 혹은 sweep으로 다시 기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